진짜 벼랑 끝까지 밀렸었거든요 데프트가 디알엑스 결승에서.
와, 뭐야. 개멋있어. 다섯 명.
아트록스. 케이틀린.
와, 뭐야. 그,
이야. Hi everyone.
음?
롤드컵 주제곡에 나왔죠. GODS 피처링 newjeans. 어.
newjeans가 해서 기대가 됩니다.
라이엇 성공했네.
음?
newjeans를 이렇게 데리고 오고. 올해 나오는 롤드컵 영상은 작년 우승자를 기반으로 제작돼요.
음, 작년에 누가 이겼죠?
데프트. 중꺾마. 그 유명한 중꺾마를 만들어낸.
아, 중꺾마구나. 아, 작년이 중꺾마였구나.
있잖아요.
디알엑스 아니에요? 맞나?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슬픈 그 팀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졌죠.
음, 사람들한테 잊혀지지 않았으면은 아직 있는 거지.
아 알겠습니다.
디알엑스 부럽네. newjeans가 커버도 해주고.
<laughs> '데프트를 중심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음, 데프트님 약간 호감형 얼굴처럼 생겨서 좋아해요.
제가 데프트 선수를 참 좋아하지만 티원 팬 아니겠습니까?
음흠. 아, 그, 그 장면 생각나네.
저 같이 울었어요.
그 케리아 선수가 이제 막 손 떨면서 막 그랬었잖아.
맞아요.
음,
그때 진짜 마음 아파했거든요.
음,
진짜. 근데 뭐 그게 벌써 일 년이 지났어. 아무튼 그렇게 이공이이는 그렇게 마무리가 됐고 이공이삼 롤드컵은 한국에서 열리잖아요.
네. 아직 안 열렸죠.
한국에서
언제 열리나요?
아 지금 열렸어요. 롤드컵은 시작한 지 한 일이 주 됐고요. 어제 끝났을 거예요 예선전이. 그리고 이번 주 목요일부터 본선이 시작됩니다.
음, 어, 그럼 목요일부터 조금씩 보면 되겠네요.
이 영상을 쪼끔 늦게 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뭐 아무튼 롤드컵 뮤비가 항상 좋은 노래들이 포진이 돼 있었거든요. 작년 노래도 되게 좋아했고요.
음,
어 스타라이트라는 노래도 되게 좋아했어요 진짜.
음.
음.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기대하면서.
라이어 게임. 오, 뭐야.
오.
어, 이거 그 그림체잖아. 아케인.
아니 여기 설마 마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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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학교인가?
아케인 그림체 아니에요? 아,
블루다. 이게 데프트 선수네요. 역시 데프트 선수네. 이즈리얼이다.
오, 오, 애니메이션 좋- 좋네, 좋다.
와.
바론? 바론이 생각보다 작네?
뭐지?
위화감 있는데 좀? 엄청 크지 않네요?
누구야? 페이커네.
아, 페이커예요?
<laughs>
오, 어, 그렇네.
와. 그죠. 아 페이커는 페이커님은 언제나 언제나 마지막 마지막에 해쳐야 될 악당이죠.
제이스네요. 어.
아, 아, 나 이거 쇼츠로 조금 봤었다. 이 부분, 맞아. 이 부분 봤었어.
저 처음 봐요.
어디에서 떴지? 페북에서 떴나? 뭐 어디서 봤었어요. 저 부분.
음. 쓰레쉬, 시비르 음. 레클레스 아니었나 방금? 레클레스 선수였던 것 같은데.
와, 뭐야 이거. 페이커의 무빙입니까? 가만히 서 있어도 다 피하는?
페이커? 페이커는 아직 안 나왔는데요?
아, 페이커 아니었어요?
네.
다른 사람이었어?
이거는 신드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르겠어. 아까 의자에 앉아있던 사람 아닌가? 어, 안 돼.
케리아네요. 어? 케리아가 지금 여기 나오네. 케리아 선수가 예전에 데프트랑 같은 팀이었어요.
안 돼. 쓰러졌어. 음,
아.
그럼 쓰러졌어.
디알엑스 초기에 데프트랑 케리아 같은 팀 아 네 같은 팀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티원으로 갔죠.
음.
결승에서 적으로 만나. 맞아. 이게 선발전 나락으로 떨어졌을 때 그거 같아요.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떨어졌었거든요.
아, 아까 페이커가 아니라 데프트 선수였나? 의자에 앉아있던 게?
음. 네네. 데프트 선수일 거예요.
음. 뭐 왜 이렇게 악, 악당처럼 생겼어?
어 근데 노래 노래 난 쪼끔 마음에 드는데? 어 newjeans 분들이
아니, 노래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준내 좋은데요?
음.
노래 미치, 노래 미쳤는데? 노래도 미쳤고, 애니메이션도 미쳤고, 이 연출도 미쳤고, 이펙트도 미쳤고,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는데요?
아니 가사도 되게 좋아요. 가사도 진짜 좋아요. 케리아다. 오 쉣.
오,
홀리.
빨리빨리 처치해야지.
음.
뜸들이면 어떡해.
빅토리죠 저거. 빅토르. 빅토리였어요. 저게 왜냐면 이 대 영 까지 진짜 벼랑 끝까지 밀렸었거든요 데프트가 디알엑스 결승에서.
오, 뭐야. 개멋있어. 다섯 명.
아트록스. 케이틀린.
와, 뭐야. 그, 코앞궁 뭐야.
이야. 그 마지막 오 세트에서 케이틀린으로 이겼거든요.
와, 근데 연막에서 딱 빠져나와서 궁 쓰는 거 존내 멋있다. 미쳤는데?
와.
오. 다시 봐, 다시 봐. 또 봐. 아직 안 끝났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봅시다.
아직 안 끝, 아직 안 끝났어.
아. 리바이. 여기 국제 다른 나라 선수들 다 있네요.
오. 음. 다른 선수들 다 있네.
음.
음.
엄청나다 진짜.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건 뭐야? 이, 이건 뭐예요? 왼쪽에 나오는 거?
뭐 모르겠는데요.
다른 게임인가?
레오나인가? 레오나인가?
레오나인가? 다시, 다시 한 번 더 봐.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아니 가사도 진짜 좋다.
Hey, this is what you came for. Blood on the game ball. Everybody drop it like rainfall.
네, 페이커 선수는 항상 등장했던 것 같아요, 모든 롤드컵 영상에.
음.
Just open, and they're singing your praises la la la, screaming your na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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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ne more step, you're immortal now. 'Cause once you play God, once you play God, they're gonna crumble one by one.
와.
Then we gonna ride right into the sun like it's the day my kingdom come.
아, 나 여기서, 아, 데프트구나. 페이커인 줄 알았어. 저기 앉아있는 사람은.
Hey, welcome to the big show. Next on the ladder, easy your name in the rafters.
제가 원딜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진짜 원딜의 로망이에요, 데프트 선수는. 이걸 케리아 선수가 막아줘요. 옛날에 같은 팀이었거든.
빠바바바밤.
와, 진짜 잘 연출이 진짜 기가 막힌다.
와, 온 힘을 끌어담아서 총 딱 올리는 모습 미쳤는데?
와.
여기는 락다운의 세구 땅이랑 비슷한데?
그
뭐야, 이건 구원의 손이야? 출전하는 거야? 드레이븐인가? 어,
그런 것 같아요.
바루스.
이건 도란인 것 같은데? 레넥?
음,
아닌가? 이렇게 한 번씩 채 제치고 올라갔죠. 그리고 마지막에 아 케리아를 만나네요.
음. 마지막 케이틀린.
아니야, 이거 케리아예요. 카르마잖아.
아니, 케이틀린.
아 케이틀린 맞아요. 와.
이건 뭐야? 라이즈 궁이에요? 무슨 궁이?
아니 그냥 나타난 거 아닐까요? 그냥 연출?
아, 그냥 나타난 거야?
어. 라이즈는 없어요. 아지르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미드.
음,
와.
음.
아, 아, 조금 마지막, 다시 보니까 마지막이 좀 아쉽네. 마지막 연출 좀 아쉽다. 더 멋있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우후. 마지막 연출이 좀 아쉬웠어요?
음, 초중반까지 미쳤었는데 갑자기 마지막에서 아, 이제 끝났다.
왜요, 왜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뭐 끝난 거긴 한데.
아.
마지막에 더 멋있게 끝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런 부분이 없네요. 아, 근데 충분히 멋있어.
아 좋았다. 깔끔하다 진짜. 근데 저는 이 노래가 처음에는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요.
음,
근데 원래 롤드컵 노래가 항상 그랬듯이 작년에 Star Walkin'이라는 노래였어요. Star Walkin', Star Walking. 이제 별 별을 이제 이제 그런 노 그 걷는다라는 뭐 아무튼 그런 노래였는데 제목이었는데 그 노래도 처음엔 안 좋았거든?
음,
근데 이게 롤드컵 중계를 보다 보면 계속 듣게 돼요, 계속.
음.
네 그럼 점점 더 좋아져. 점점점 좋아져.
저는 저는 그냥 개 좋은데 처음부터 그냥 좋았어.
그렇게 좋아요?
음.
음. 아니 이거 newjeans가 한번 부르는 거 보고 싶다.
제가 원래 제가 원래 newjeans가 부른 노래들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음, 근데 진짜 잘 불렀는데 이번 노래 너무 잘 불렀어.
음 그래요? 우리 newjeans 배워보기도 해야겠는데? <laughs>
음.
뭐 아무튼 아니 진짜 대단하다. 진짜 대단해. 아니 나는 무슨 느낌을 받았냐면 음.
딱 제가 말하는 애니메이션에서 필요한 움직임이 별로 없더라도 딱 봐도 이 속도감이 보이는 연출 있잖아요. 이런 게 진짜 엄청난 연출이거든요.
음음.
근데 모든 부분에서 다 나와.
음. 음.
어, 진짜 잘했다.
그리고 저는 이 서사를 다 알고 제가 롤을 진짜 즐겨 보잖아요.
응. 음,
근데 작년에는 진짜 다 챙겨 봤거든요, 일 년 내내. 올해는 그렇게 못했지만.
음,
근데 그 서사를 알고 보니까 더 큰 감동이었던 것 같아. 더 더 되게 재밌었어.
음.
음.
아케인보다 훨씬 잘 만들었는데? 그냥 이 뮤비, 뮤비 하나가?
음. 그래요?
응.
저는 저는 동의하진 않습니다. <laughs> 아 일단
아케, 아케인보다 퀄리티 좀 높은데? 연출적인 면에서.
음. 음.
뭐 그림체는 좀 시간상 어쩔 수 없다 치고
음.
연출 구도나 이런 부분에서 훨씬 수준이 높은데요?
음 그래요. 어 나는 이거 보고 나니까 갑자기 롤 하고 싶다.
<laughs> 어 진짜 나는 이 서사가 진짜 아름다웠던 것 같아. 난 나는 아무래도 아픈 기억이 있지만 티원 팬으로서 어 데프트 서사 좋다.
음.
좋다. 아름답다. 그리고 제가 newjeans를 잘 모르지만 킹하였습니다. 아 킹하라고 하면 정말 좋았습니다.
킹아.
킹하. newjeans, newjeans 짱. newjeans. newjeans 아마 이거 우리나라에서 롤드컵 열리니까 공연하지 않을까요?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아 이거 newjeans 배워보게 해야겠네. <laughs> 어 진짜 재밌었습니다. 음. 저는 올해 열리는 롤드컵 결승이나 뭐 이런 데 한번 꼭 그 티켓팅 한번 해볼 거고요. 롤을 정말 좋아하니까.
와, 쉣.
왜요, 왜요?
박자감이랑 연출이랑 딱 맞아. 모든 부분들이. 미쳤네.
어 예예. 어 깜짝이야. <laughs> 어 깜짝이야.
오, 존나 잘 만들었다, 진짜.
<laughs> 음.
계속 봐도 안 질림. 뭐, 노래가 좋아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 알겠습니다. 우리 이제 영상 마무리를 할까요?
음흠.
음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고요. 노래는 쪼끔씩 들어가면서 이제 익숙해질 것 같아요. 그럼 그럼 점점점 더 좋아지겠죠? 저는
음, 음흠.
영상 자체만으로는 어 데프트 선수를 좋아하기 때문에 음.
나, 나. 음흠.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재밌게 봤고 눈이 즐거웠습니다.
음,
다음에도 꼭 이런 영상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굿.
왜,
뭐 없으세요?
네, 없습니다.
아 예. 끝.
뭐, 바, 반응으로 할 말을 다 했기 때문에. 끝.
오케이. 끝.